안녕하세요. 우리역사 히스토리입니다. 지도를 보시면 제가 빨강점에 노란색 글씨를 써놓은 곳들이 보입니다. 이 곳들은 한나라 때 요서군 그리고 고려의 서해도에 있는 지명들과 그 위치입니다. 섬서성 서쪽에 위치한 감숙성 동남부, 그리고 산서성 중남부, 하북성 북동쪽에 위치한 부분을 보겠습니다. 이들 지역에는 같은 지명인 수양산에 관한 이야기가 존재합니다. 이 세 지역은 저는 지명이 이동된 지역으로 보고 있습니다. 섬서성에 위치한 태백산 그리고 장안성이라고 말하는 서안시 위치 주변에 수많은 아주 큰 고분들이 존재합니다. 그 고분들은 비밀의 비밀을 간직한 채 지금까지 남아있다는 점이 이상합니다. 섬서성과 감숙성 이 지역은 아주 오래전 수많은 사람들이 살았고 문화를 꽃 피우던 지역이었습니다. 그리고 훗날 우리 조상님들은 동쪽으로 이주하게 됨으로써 지명 또한 같이 이동하게 되었다고 봅니다. 전쟁 등으로 인해 나라가 축소된다는 느낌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최초 사천삼백 년 전에 단군 할아버지는 섬서성 동남부와 관중평원에서 자리를 잡았고 그곳에는 우리의 단군묘들이 많이 존재했다고 보여집니다. 고려사 지리지 서경유수관 평양 연혁을 보시면 평양부는 본래 삼조선의 옛 도읍이다. 조선이 세 개나 있는데 그 중심이 되는 곳이 평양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단군 조선의 가장 큰 도읍이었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기자묘가 존재하고 동명왕묘, 진주묘, 동명성제의 사당이 있습니다. 평양 변경에는 용산이 있다는 말도 하고 있습니다. 평양의 작은 지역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닌 평양 인근에 있는 지역에까지의 지명을 말한다고 보여집니다. 평양에는 산이 하나 있는데 그 이름은 여러 개로 불리워졌다라고 이 문헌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대성산이 있다라고 말을 하면서 구룡산 혹은 노양산이라고도 한다는 말을 보면 하나의 산이 세 개의 산 이름으로 불리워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산들이 평양 주변에 있었던 산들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대성산이 있고 그 근방에 구룡산 또는 노양산 등이 존재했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오래전 아주 오래전의 이야기라 하나의 산처럼 전재졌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해봅니다. 원래는 여러 개의 산이었는데 후대로 전해지면서 하나의 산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관중평원에는 수많은 고대 피라미드가 존재하고 이곳은 삼조선의 수도였던 평양이라고 한다면 수천 년 전인 지금으로부터 사천 년 전에 만들어졌던 고대 피라미드가 존재했을 가능성을 봅니다. 단군은 태백산 아래 터를 잡아서 조선이라는 나라를 세웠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태백산은 과연 어디였을까? 학계에서는 지금의 백두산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백두산은 천사십육 년 이전에는 하나의 큰 산으로 되어 있던 산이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의 후지산처럼 하나의 봉우리가 하늘로 쏟아 올라가 있는 거대한 산, 후지산처럼 날씬한 산은 아니었고 덩치가 거대한 하나의 웅장한 높은 산으로 되어 있었을 거라 생각됩니다. 천사십육 년 희대의 화산 대폭발로 인하여 지금의 모습으로 만들어졌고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커다란 천지호가 탄생했습니다. 사천 년 전 태백산은 어디였을까? 그 유명한 지명은 다른 이름으로 변하지 않아야 정상입니다.
역사에 장난을 쳐서 지명을 이동시키거나 지명을 변경하는 일이 아니라면 말이죠. 이 지역인 관중평원과 서쪽으로 본다면 한나라 때 요서군, 고려 때 서해도가 될 수 없습니다. 고려사에 나와 있는 염주라는 지역입니다. 소금이 있어야 하는 지역으로 그 지역명을 염주로 했을 가능성은 구십구 퍼센트가 된다고 봅니다. 소금과 관련이 없는데 지명을 염주로 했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소금과 관련이 있다고 봅니다. 그러기 때문에 관중평원이나 그 서쪽에는 소금과 관련이 없습니다. 하지만 관중평원에서 동북쪽으로 천여리를 가거나 관중평원 황하를 건너 동쪽으로 간다면 소금이 존재합니다. 바다가 아닌 소금 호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곳이 염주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관중평원 동북쪽으로 천여리를 가서 있는 소금호수는 너무 멀고 관중평원 동쪽으로는 서해도라는 지명과 어울리지 않습니다. 서쪽에 있어야 하는 서해도입니다. 대성산 정상에는 연못이 세 개나 있다라는 말을 합니다. 정상에 있다고 하니 산중턱이나 그 아래에 있어서는 안 되는 곳이죠. 그리고 연못이니 계곡에서 흘러내려오는 물이 웅덩이를 만나서 생겨난 곳이 아닌 누가 봐도 연못처럼 보여야 하는 곳입니다. 관중평원 남쪽에는 태백산이 존재합니다. 지도에서 보여지듯이 정상 부근에는 흰색들이 보입니다. 눈이 내려서서 눈이 높지 않아서 보이는 설산이 아닌 태백산 정상에는 흰색 바위가 많아서 보이는 현상입니다. 그리고 그 정상에는 언덕처럼 되어 있어서 오대산처럼 산 정상에는 넓은 지역이 존재하기도 합니다. 세상 어디에 산 정상에 연못이 세 개나 있을까요? 이 태백산에는 세 개의 연못과 옥황지라는 연못도 존재합니다. 총 연못이 네 개입니다. 그 연못들의 지명을 보면 대야해, 이야해, 삼야해 라고 되어 있고 또 하나 옥황지라는 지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개의 연못과 옥황지라는 지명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옥황지라는 연못은 그 외의 세 개의 연못과 분리해서 봐야 한다는 점입니다. 연못의 이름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누가 연못의 이름을 이렇게 지었는지는 모르지만 뜻이 있고 아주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지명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태백산 정상의 높이는 삼천칠백오십오 미터입니다. 그 오른쪽에 있는 산봉우리는 삼천칠백이십육 미터이고 그 옆에는 삼천육백사십 미터입니다. 이곳에서 가장 높은 산봉우리는 대야해, 이하해, 삼야해가 있는 산봉우리가 가장 높습니다. 이곳에만 연못이 세 개가 존재합니다. 하나하나 찾아가 보겠습니다. 대야해라고 표시된 곳의 높이는 삼천육백삼 미터입니다. 이야해라고 표시된 곳의 높이는 삼천육백오십육 미터입니다. 삼야해라고 표시된 곳의 높이는 삼천사백팔십삼 미터입니다. 옥황지라고 표시된 곳의 높이는 삼천삼백육십삼 미터입니다. 이 연못들은 산정산에 걸쳐 있는 연못들로서 산정상에 세 개의 연못이 존재한다라는 말고 일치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야해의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이야해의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삼야해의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옥황지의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이곳의 산 위에는 흰색의 돌들로 이루어져 있어서 인공사진으로도 이곳 산정산은 흰색으로 보이는 곳입니다. 지형으로 봐도 이곳은 태백산이라는 이름에 알맞는 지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태백산 산 정상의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산 위에는 사진에서 보이듯이 평평한 언덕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려사 연혁 평양을 보시면 을밀대가 있다. 대는 금수산 정상에 있으며 대의 아래층의 절벽 가까이에 영명사가 있는데 곧 동명왕의 구제궁이다 등의 내용이 있습니다. 대라는 것은 산 정상이 평평한 구릉을 가진 곳을 말하는 한자입니다. 오대산의 지명도 마찬가지로 다섯 개의 산들 정상에는 평평한 지역이 존재한다는 뜻으로 오대산이라는 지명을 사용합니다. 태백산 주변에는 수많은 사찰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구리라는 지명은 존재하지 않지만 그 사찰에 굴이 존재하는 곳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태백산에서 서북쪽으로 간다면 구룡산이라는 산이 존재합니다. 농서현도 존재합니다. 고려 평주에 속한 동주의 별호는 농서입니다. 고려 서해도와 관련이 있는 지명입니다. 농서에는 수양산이 존재하고 그 동북쪽에는 수미산이 존재합니다. 문헌기록과 금석문에는 해주에 수양산이 있고 수미산도 있다고 합니다. 해주는 서해도 안서대도호부 해주입니다. 고려 때 이곳이 서해도라는 말은 아닙니다. 오래전에 있던 지명을 그대로 가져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남쪽으로 쭉 내려가면 한중시 서쪽에 양평관이라는 곳이 존재합니다. 그곳의 지역명은 양평관진입니다. 그곳에는 용문사라는 절도 있습니다. 양평과 용문이 같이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나라 양평군에는 용문사라는 절이 가장 유명합니다. 양평관 하면 공손씨 집안에서 관라하던 요동에 위치한 양평입니다. 그곳에 양평관이라는 관문이 존재하고 한나라 때 요동군 양평현이 있었고 연나라 등이 양평은 요동군의 치소로 사용했고 고구려에서는 양평을 요동군으로 하여 그 지역을 관할하는 치소를 두었다고 합니다. 용문은 이곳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유명한 용문은 관중평원 동북쪽에 있습니다. 알 수 없는 이상한 지명을 가진 한성시입니다. 한성시 용문진이 존재하고 그곳을 용문이라고 합니다. 이 지역에서 문헌기록에는 북쪽에 용문산이 존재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저는 관중평원이 우리의 고조선인 단군조선 때 있었던 지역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나라 때 이후로는 동쪽으로 밀려서 산서성이 요라는 지역이 되었고 그곳은 고구려 고려 때까지 우리의 고토인 요동, 요서, 평주 지역이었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산서성 남부에는 백이숙제의 수양산이라는 지명이 두 곳이 존재합니다. 원성시 서쪽에 위치한 백이숙제묘라고 대청광여지도에 표시가 되어 있고 그 아래 산맥 서쪽에 수양역과 수양초등학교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 옆 동쪽으로는 영락진과 영락궁이 존재합니다. 북쪽으로 올라가면 원성시가 존재합니다. 원성시 시장은 이곳이 오래전 황제연왕과 치우천왕이 싸우던 탕록이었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주장을 들어보면 그 말이 가능성은 매우 높아 보이기도 합니다. 원성시 동북쪽으로 올라가면 진이라고 표시한 곳 위치에 진나라 즉 춘추시대 진나라의 유물이 발견되었다는 곳입니다. 신전 유적이라고 불리우고 있으며 유물이 오천 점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이곳이 춘추시대 진이면 백제가 요서 진평 이군을 경략했다는 말이 떠오릅니다. 이곳에 진주가 있었고 그 위에 평양이 있었으면 딱 진평 이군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학계에서 이곳은 하동군으로 보고 있습니다. 평양이라고 표시한 곳에서 동쪽으로 가면 수양산이라고 표시된 곳에도 수양산이 현재 존재하고 있습니다. 한나라 때 요서군이 어디까지인지는 모르지만 고죽국은 요서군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 지역에 수양산이라는 지명을 옮겼거나 이 곳이거나 할 수 있습니다. 북쪽으로 쭉 올라가면 대곡, 동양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대곡과 동양은 고려사 지리지 평주 연혁에 나와 있는 지명으로서 현재 대곡과 동양은 현재 있는 지명입니다. 이곳이 고려의 평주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고려 평주에 대한 이야기는 전 영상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 북쪽에는 신성이라는 지명이 존재합니다. 현재 구글어스에 나와 있는 지명고 지리적 위치로는 한나라 때 현도군에 속했을 거라 생각되는 신성입니다. 그리고 이곳 또한 현도군에 속했을 거라 생각되는 문헌 기록은 많이 있습니다. 전 영상에서도 마찬가지로 설명을 하였으니 참고 바랍니다. 산서성 남부는 요서군에 속한 곳이고 산서성 북부는 현도군에 속한 곳이라고 생각됩니다. 고구려 신라 백제 시대인 삼국시대에는 이곳이 요서군이었고 고려 때에는 서해도였을 거라 봅니다. 서해도 서쪽에 바다가 있어야 한다. 지도에서 보시면 황하강이 꺼기는 원성시 서쪽에 파랑색으로 표시된 지역을 보시면 해발 삼백사십 미터 아래로 잡음 구역입니다. 수양역이라고 표시한 곳 남쪽으로 물이 빠져나가는데 이곳이 그 시절에는 지대가 높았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큰 호수가 만들어졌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가능성이 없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원성시 소금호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곳을 바다로 인식하여서 서해도로 불리워졌을 가능성도 생각해봅니다. 명나라 이후에 지명이 이동되었을 거라 생각되는 지역인 현재 하북성 북부에 위치한 요서군의 위치입니다. 학계에서도 인정하는 곳입니다. 당산시 일대를 요서군으로 보고 평주로 보고 있습니다. 갈석산이 존재하고 노령현이 있고 창리현이 현재 존재하고 있습니다. 수양산이라고 우기고 있는 곳도 있습니다. 이곳이 한나라 때 요서군이라고 하고 요동군은 그 동북쪽에 위치한 안산시와 일대입니다. 현도군은 심양 동쪽 위치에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럼 조양시 일대와 그 아래 남쪽은 어느 지역이었을까요? 무슨 지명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그리고 요동군에 비해 요서군은 왜 이렇게 작은 걸까요? 한서 지리지를 보시면 요동군에는 열여덟 개 현이 있고 인구는 이십칠만 명이 있다고 합니다. 요서군은 열네 개 현이 있고 인구는 삼십오만 명이 있다고 합니다. 현도군에는 세 개의 현이 있고 이십이만 명이 있다고 합니다.
요서군과 요동군의 현의 개수를 비교하면 별반 차이를 못 느끼지만 영토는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현도군에는 세 개의 현이 존재하는데 인구수가 현의 개수에 비해 사람이 많이 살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 넓은 평야 지역에 커다란 도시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되는 부분입니다. 세 곳의 지역을 보았습니다. 고조선 시대인 사천삼백 년부터는 감숙성 남동부가 고려 서해도였고 고구려 백제 신라 시대에는 산서성 남부가 고려 서해도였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명나라 시작과 동시에 하북성 북동쪽의 요서군에 속한 지명들이 옮겨왔고 이성계 조선이 되면서 지금의 황해도가 고려 서해도가 되었다고 봅니다. 많은 생각을 해보았지만 지명이동이 아니라고 말하기 힘든 부분이 있다는 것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다들 느끼실 거라 봅니다. 삼국시대와 고려시대에는 산서성의 주인은 우리였고 조선에서는 명나라에 넘겨주었다고 봅니다. 지도에 보시면 독산성이라는 곳을 표시해 놓은 곳이 있습니다. 고구려가 한수 이북 독산성을 공격하였다라는 삼국사 고구려 본기에 나와 있는 기사 내용입니다. 한강 북쪽에 독산성이 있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독산성에 관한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찬란한 역사를 찾아 달려봅시다. 감사합니다.